하늘로야 목사와 함께하는 120일 성경 통독 8일차 성경 읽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벌써 일주일이 지나갔습니다. 우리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체애국기 11장부터 18장까지 읽어 내려갈 텐데요. 우리 먼저 출애굽기 11장부터 13장까지는 6월절과 성찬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애굽에서의 첫 번째 6월절로부터 1500년이 지난 마지막 6월절에 첫 번째 성찬식이 시작되어집니다. 출애굽기 11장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 내린 후에야 그가 너희를 여기서 내보내리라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에는 여기서 반드시 다 쫓아내리니 백성에게 말하여 사람들에게 갖기 이웃들에게 은근 패물을 구하게 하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밤중에 내가 애굽 가운데로 들어가리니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왕위에 앉은 앉아 있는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몸종의 장자와 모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축구리니 애굽 온 땅에 전무후무한 큰 부르짖음이 있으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개한 마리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이를 구별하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나니 왕이 이 모든 신하가 내게 내려와 내게 절하며 이르기를 너와 너를 따르는 온 백성은 나라 나가라 한 후에야 내가 나가리라 하고 시민도 와요 바로에게서 나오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그러므로 내가 애굽 땅에서 나의 기적을 더하리라 하셨고 모세와 아론이 이 모든 기적을 바로 앞에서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을 그 나라에서 보내, <laughs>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laughs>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달첫 달이 되게 하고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 후에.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잡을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그 어린 양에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에 이웃과 함께 사람 수를 따라서 하나를 잡고 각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분량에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너희 어린 양을 흠없고 일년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연나은 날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를 양을 잡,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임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풀에 구워 무교봉과 쓴나물과 아울러 먹되 날것으로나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며 아침까지 남은 것은 곧불살르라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이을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들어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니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너희는 이래 동안 무기병을 먹을지니 그첫날의 누룩을 너희 집에서 재하라 무릇 첫날부터 일곱째 날까지 유교병을 먹는 자는 이스라엘에서 끊어지리라 너희에게 첫날에도 성해요 일곱째 날에도 성해가 되리니 너희는 이두 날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고 각자의 먹을 것만 갖출 것이니라 너희는 무교절을 지키라 이 날에 내가 너희 군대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음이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영원한 규례로 삼아 대대로 이 날을 지킬지니라 첫째 달그달연나흔날 저녁부터 이십일일 저녁까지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이래 동안은 누르기 너희 집에서 발견되지 아니하도록 하라 물은 물을 먹는 자는 타국인이든지 본국에서 난 자들 를 막론하고 이스라엘 회중에서 끊어지리니 너희는 유, 아무 유교물이 든지 먹지 말고 너희 모든 유하는 곳에서 무교봉을 먹을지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모든 장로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가서 너희의 가족대로 어린 양을 택하여 유월절 양으로 삼고 우설초 묶음을 가져다가 그릇에 남아 피에 적셔서 그 피를 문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문 밖에 나가지 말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시 지나가실 때에 문 임방과 좌우 불선주의 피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입니다. 너희는 이 일을 규례로 삼아 너희와 너희 자손이 영원히 지킬 것이니 너희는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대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를 때에 이 예식을 지킬 것이라. 이후에 너희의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 을넘어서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밤에 백성이 머리 숙여 경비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물러가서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밤중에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난것곧 왕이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오기 갇힌 사람의 장자까지와 가축의 처음난 것을 다 치심에 그 밤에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모든 애굽 사람이 일어나고 애굽에 큰 부르짖음이 있었으니 이는 그나라의 죽음을 당하지 아니한 집이 하나도 없었음이었더라. 밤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이르되 너희와 이스라엘 자손은 일어나 내 백성 가운데에서 떠나 너희의 말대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며 너희가 말한 대로 너희 양과 너희 소도 몰아가고 나를 위하여 축복하라 하매 애굽 사람들은 말하기를 우리가 다 죽은 자가 되도다 하고 그 백성을 재촉하여 그 땅에서 속히 내보내려 하므로 그 백성이 발려되지 못한 반죽 담은 그릇에 옷에 싸서 어깨에 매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하여 애굽 사람에게 은근패물과 의복을 모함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 희게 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기 하심으로 그들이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서 숲곳에 이르니 여호와에 보행하는 장정이 6 0만 가량이요 수많은 잡족과 양과 소와 심이 많은 가축이 그들과 함께하였으며 그들의 애굽에서부터 가지고 나온 발급되지 못한 만죽으로 무교봉을 구었으니 이는 그들의 애굽에서 쫓겨남으로 지체할 수 없었으며 아무 양식도 준비하지 못하였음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거주한 지4 3 0 년이라 4 3 0 년이 끝나는 그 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이 밤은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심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앞에 지킬 것이니, 니는 여호와의 밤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대대로 지킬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유월절 규례는 이러하니라 이방 사람은 먹지 못할 것이나 각 사람이 돈으로 산 종은 할례를 받은 후에 먹을 것이며 거류인과 타국 품꾼는 먹지 못하리라 한 집에서 먹되 그 고기를 조금도 집 밖으로 내지 말고 뼈도 꺾지 말지며 이스라엘 회중이 다 이것을 지킬지니라 너희와 함께 거류하는 타국인이 여호와의 월 죄를 지키고자 하거든 그 모든 남자는 할례를 받은 후에야 가까이하여 지킬지니 꼭 그는 본토인과 같이 될 것이나 할례 받지 못한 자는 먹지 못할 것이니라 본토인에게는 너희 중에 거려하는 이방인에게 이 법이 동일하니라 하셨으므로 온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으며 바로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무리대로 애굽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인을 망론하고 태어나 태에서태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니라 하시니라 모세가 맥상에게 이르되 너희는 애굽고 총대였던 집에서 나온 그날을 기념하여 유교병을 먹지 말라 여호와께서 그 손에 검농으로 너희를 그곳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니라 아비버리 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가난 사람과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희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땅곧 내게 주시려고 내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바 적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시거든 너는 이 달에 이 예식을 지켜 일해 동안 무교병을 먹고 일곱째 날에는 여호와께 절기를 지킬지라 일해 동안에는 무교병을 먹고 유병을 내게 보이지 아니하게 하며 내 땅에서 누룩을 내게 보이지 아니하게 하라. 너는 그 날에 내 아들에게 보여 이르기를 이 예식은 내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행하신 일로 말미암음이라 하고 이것으로 내 손에 기호와 내 미간에 표를 삼고 여호와의 율법이 내 입에 있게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강하신 손으로 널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니. 해마다 절기가 되면 이 규회를 지킬지니라. 여호와께서 너와 내조상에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가난한 사람의 땅에 인도하시고 그 땅을 내게 주시거든. 너는 대에서 처음 난 모든 것과 내게 있는 가축의 대에서 처음 난 것을 다 구별하여 여호와께 돌리라. 수컷은 여호와의 것이니라. 나귀의 첫 새끼는 다 어린 양으로 대속할 것이요 그렇게 하지 아니하려면 그 목을 꺾을 것이며 내 아들 중 처음 난 모든 자는 대속할지니라. 후일에 내 아들이 내게 묻기를 이것이 어찌 됨이냐 하거든. 너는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곧 종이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실세 그때 바로가 완악하여 우리 를 보내지 아니하에 여호와께서 애굽 나라 가운데 처음난 모든 것은 사람의 장자로부터 가축의 처음난 것까지 다 죽이셨으므로 태에서 처음난 모든 수컷들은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려서 내 아들 중에 모든 처음난 자를 다 대속하리니 이것이 내 손의 기요와내 비관의 표가 되리라 이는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니라 할지니라 바로 그 백성을 보내는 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각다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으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의 광야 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시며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어 나올 때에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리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습니다라 그들이 숲곳을 따라서 광야 끝에 담에 장막을 치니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출애굽기 14장과 15장입니다. 홍해 영적 전략 5단계인데요. 애국군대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뒤쫓아오자 하나님께서는 홍해를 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원하여 주십니다. 할렐루야. 출애굽기 <laughs> 14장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겨 바다와 밑돌 사이에 비아히로앞고바 스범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대하여 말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가침바 되었다 하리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심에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애굽 왕에게 알려짐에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이르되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기며 이서 노아 보내었는가 하고 바로가 고 그의 병거를 갖추고 그의 백성을 데리고 갈때 선발된 병거 육백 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여호와께서 애굽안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의 뒤를 따르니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음이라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와 그 야병과 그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스브 맞은편 비아이로 곁 해변 그들이 장막 친데 예, 미칩니다. 바로가 가까이 올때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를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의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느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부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다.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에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즉 그들이 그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리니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에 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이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진 앞에 가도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의 뒤로 옮겨가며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애굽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이르러 선이 저쪽에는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쪽에는 밤이 밝음으로 밤새도록 저쪽이 이쪽에 가까이 못하였더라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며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땅이 마른 땅이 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가운데를 육지로 걸어가고 물은 그들의 좌우에 벽이 되니 애굽 사람들과 바다 바로의 말들 병거와 그 마병들이 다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바다 가운데로 들어오는지라 새벽에 여호와께서 불과 구름 기둥 가운데에 애굽 군대를 모시고 애굽 군대를 어지럽게 하시며 그들의 병거 막기를 벗겨서 달리기가 어렵게 하시니 애굽 사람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앞에서 우리가 도망하자 여호와가 그들을 위하여 싸워 애굽 사람들을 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물이 애굽 사람들과 그들의 병거들과 마병들 위에 다시 흐르게 하라 하시니 모세가 그 손을 바다 위로 내밀며 새벽이 되어 바다에 힘이 회복된지라 애굽 사람들이 물을 거슬러 도망하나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을 바다 가운데 엎으시니 물이 다시 흘러 병과들과 기병들을 넉대 그들의 뒤를 따라 바다에 들어간 바로에 군대를 다덮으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행하였고 물이 좌우의 벽이 되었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스라엘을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에 이스라엘이 바닷가에서 애굽 사람들이 죽어 있는 것을 보았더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의 총 모세를 믿었더라. 그때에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리니 일렀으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여호와는 용사시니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로다. 그가 바로의 병과 그 군대를 바다에 던지시고. 던지시니 최고의 지휘관들이 홍해에 잠겼고 깊은 물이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절처럼 깊음 속에 가라앉았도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본능으로 영광을 나타내시니 이 나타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원수를 부수니이다 주께서 주의 큰위엄으로 주를 거스르는 자를 엎으시니이다 주께서 진노를 바라시니 그 진노가 그들을 지푸라기 같이 사는이이다 주의 콧김에 물이 쌓이되 파도가 언덕같이 일어서고 큰 물이 바다 가운데 엉기니이다. 원수가 말하기를 내가 뒤쫓아 따라잡아 탈치문을 나누리라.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내 욕망을 재우리라. 내가 내 칼을 빼리니 내 손이 그들을 멸하리라 하였으나 주께서 바람을 일으키시며 바다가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겨센 물에 낙 같이 잠겼나이다 여호와여 신중에 주와 같은 자가 누구니까 주와 같이 거룩함으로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험이 있으며 이 기이한 일을 행하는 자가 누구니까 주께서 오른손을 드신즉 땅이 그들을 삼켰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여러 나라가 듣고 떨며, 블레셋 주민이 두려움에 잡히며, 에듬 두령들이 놀라고 모합 영웅이 떨림에 잡히며, 가나한 주민이 다 낙담하나이다. 놀란과 두려움이 그들에게 임함해, 주의 팔이 크므로 그들이 돌같이 침묵하여 싸우니, 여호와의 주의 백성의 통과, 하기까지 있고, 주께서 사신 백성이 통과하기까지 였나이다. 주께서 백성을 인도하사 그들의 주의 기업의 산에 심으시며다 여호와여 이는 주의 처소를 삼으시려고 예비하신 것이라 주여 이것이 주의 손으로 세우신 성소로서이다 여호와께서 영혼 무공하도록 다스리시도다 하였더라. 바로의 말과 병과 마병이 함께 바다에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바닷물을 그들 위에 되돌려 흐르게 하셨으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에서 마른 땅으로 지나간지라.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으며 모든 여인도 그를 따라 나오며 소고를 잡고 춤추니 미리암이 그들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놓고 영하로 심이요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으이로다 하였더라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에 그들이 나와서 수로 광야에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말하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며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에 달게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와 윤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 하실 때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위를 행하며 내 계명을 기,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지키면 내가 애굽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않냐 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어, 이런 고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 출애굽기 16장과 18장입니다. 드디어 광야 학교에 이제 입학하게 되어지는데요. 이제 광야로 들어가는 것이죠. 식량과 물이 공급되지 않는 한계 상황 속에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 학교에 입학하게 되어집니다. 출애굽기 16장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엘림에서 떠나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있는 신 광야에 이르니 애굽에서 나온 후 둘째 달 15일이라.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 내어 이온 회중이 줄여죽게 하는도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사늘에서 양식을 비가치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 하리라 여섯째 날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 여섯째 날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을 준비할지니 날마다 거둔 것에 갑절이 되리라 모세와 아론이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저녁이 되면 너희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을 알 것이요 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원망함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에게 너희 우리에게 대하여 원망하느냐 모세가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저녁에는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너희가 원망하는 그 말을 듣셨음이라 우리가 누구냐 너희의 원망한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 가까이 나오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원 너희의 원망함을 들으셨으니라 하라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매 그들이 광야를 바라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니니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저녁에는 매출하기가 와서 진에 덮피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말은 에 광야 지면에 자고 둥글며 서리가 가는 것이 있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사람 수요대로 한 사람에 한 오멜씩 거두되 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나 오멜로 되어본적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만큼만 거두었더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무리가 아침마다 각 사람은 무리가 아침마다 각 사람은 먹을 먹을만큼만 거두었고 햇볕이 뜨거운 깨째면 그것이 쓰러졌더라. 여섯째 날에는 각 사람이 갑자리 식물 곧 하나의 두 오메씩 거든지라 회중에 모든 지도자가 와서 모세에게. 일름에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일은 휴일이니 여호와께서 여호와께 거룩한 안식일이라 너희가 구울 것은 굽고 삶을 것은 삶고 그 나머지는 다 너희를 위하여 아침까지 간수하라 그들이 모세의 명령대로 아침까지 간수하였으나 냄새도 나지 아니하고 벌레도 생기지 아니한지라 모세가 이르되 오늘은 그것을 먹어라 오늘은 여호와의 안식일이 인즉 오늘은 너희가 들에서 그것을 얻지 못하리라 여새 동안은 너희가 그것을 거두되 일곱째 날은 안식일이니 그 날에는 없으리라 하였으나 일곱째 날에 백성 중 어떤 사람들이 거두러 나갔다가 얻지 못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어느 때까지 너희가 내 계명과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려느냐 볼지어다 여호와가 너희에게 안식일을 주므로 여섯째 날에는 이틀 양식을 너희에게 주는 것이니 너희는 각기 첫소에 있고 일곱째 날에는 아무도 그의 첫소에서 나오지 말지니라 그러므로 백성 일곱째 날에 안식하니라 이스라엘 족속이 그 이름을 만나라 하였으며 가시같이 희고 맛은 꿀섞은 과자 같았더라 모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이것을 오메레에 채워서 너희 대대후손을 위하여 간수하라 이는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 광야에서 너희에게 먹인 양식을 그들에게 보이기 위함이라 하셨다 하고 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항아리를 가져다가 그 속에 만나 한 오매를 담아 여호와 앞에 두어 너희 대대로 간수하라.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것을 증거판 앞에 두워 간수하게 하였고, 사람이 사는 땅, 땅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40년 동안 만나를 먹었으니, 곧 가나안 땅접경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만나를 먹었더라. 오매는 10. 분의 일 에바 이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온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관이 에었떠나그 도정대로 향하여 르비딘의 장막을 찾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으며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가 자녀와 우리 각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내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게 내가 호렙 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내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에게 그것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그가 그곳 이름을 마스다 또는 물이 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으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으이였더라 그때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루비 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가 내가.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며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 은 이쪽에서 한 사람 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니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묻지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제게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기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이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 하게 하리라. 모세가 재단을 쌓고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모세의 장인이며 미디안 제사장인 이드로가 하나님이 모세에게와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모든 일을 들으니라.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가 돌려보냈던 그의 아내 시브라와 그의 두 아들을 데리고 왔으니 그 하나의 이름은 게르솜이라 이는 모세가 이르기를 내가 이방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하니요 하나의 이름은 엘리에셀이라는 이는 내가 내 아버지 의 하나님이 나를 도우사 바로의 칼에서 구원하셨. 다 함이더라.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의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더불어 광야에 들어와 모세에게 이르니 곧 모세가 하나님의 산에 진친 곳이라 그가 모세에게 말을 전하되 내 장인. 나 이드로가 내 아내와 그와 함께한 그의 두 아들과 더불어 내게 왔노라. 모세가 나가서 그의 장인을 맞아 절하고 그에게 입 맞추고 그들이 서로 무난하고 함께 장막에 들어가서 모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바로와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모든 일과 길에서 그들이 당한 모든 고난과 여호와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일을 다그 장인에게 말하며 이드로와 여호와께 이스라엘에게 큰 은혜를 베푸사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을 기뻐하여 이드로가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너희를 애굽 사람의 손 내서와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백성을 애굽 사람의 손에서 손 아래에서 건지셨도다. 이제 내가 알았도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 하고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번제물과 희생제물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며아론과 그 이스라엘 모든 장로와 장로가 와서 모세의 장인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떡을 먹으니라 이튿날 모세가 백성을 재판하느라고 앉아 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 곁에 서 있는지라 모세의 장인이 모세가 백성에게 행하는 모든 일을 보고 이르되 네가 이 백성에게 행하는 이 일이 어찌 됨이냐 어찌여 네가 홀로 앉아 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네 곁에 서 있느냐 모세가 그의 장인에게 대답하되 백성이 하나님께 부르려고 내게로 오미라. 그들이 이 일이 있으면 내게로 오나니 내가 그 양쪽을 재판하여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알게 하나이다. 모세의 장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도다. 너와 또 너와 함께한 이 백성이 필경 기력이 세하리니 이 일이 내게 너무 추함이라 네가 혼자 할수 없으리라. 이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네게 방침을 가르치리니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을 위하여 그 사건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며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너는 오. 어? 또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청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 큰 일은 모두 내게 가져갈 것이요 작은 일은 모두 그들이 스스로 재판할 것이니 그러 그리하면 그들이 너와 함께 담당할 것인지 일인에게 시우리라 네가 만약 이 일을 하고 하나님께서도 내게 허락하시면 네가 이 일을 감당하고 이 모든 백성도 자기 곳으로 평안히 가리라 이에 모세가 자기 장인의 말을 듣고 그 모든 말대로 하여 모세가 이스라엘 무리 중에서 능력 있는 사람을 사람들을 택하여 그들을 백성의 우두머리곧 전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음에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되 어려운 일을 모세에게 가져오고 모든 작은 일을 스스로 재판하더라 모세가 그의 장인을 보내니 그가 자기 땅으로 가니라 아멘. 네 오늘 이렇게 성경 8일차 출애굽기 11장부터 18장까지 읽었습니다. 조금 많은 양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생각하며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참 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사랑이교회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